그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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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램.
모델명, 모델명.
모델명 어디 갔어? 모델명, 모델명. 한번 해봅시다.
좋아요.
아, 자, 이런 그램입니다. 이렇게. 오, 나 보여. 나 보여. 응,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가볼게요.
네.
약간 SSD 삼성, 삼성, 삼성. 안 되네. 이거? 안 쓰는 거야? 짜란! 여기에 우리가 이미 이미 설치 닫고 이제 여기다가
만약에 얘를 낄 하면 어떻게 껴야 되나요?
얘요?
네.
얘는 요거, 요거를 딱 옆으로 누르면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이거 이거 띵, 또잉 요거를 하면은 이게 이렇게 뚝 하고 앞으로 나와요. 근데 우린 껴놨으니까 그대로 둘게요.
이것도 같이 설명 추가해줘.
어, 이걸 뚝 해가지고 얘를 싹 올리면 돼요. 뚝, 싹, 뚝, 싹. 오케이? 음, 자, 우리는 이거 낼 거니까 이거. 자, 보면은 얘가 슬롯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내가 안 보여요. 길고 짧은 거. 근데 보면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길고 짧은 거, 길고 짧은 거.
옆에 끼는
완성했어요. 껴졌어요. 여기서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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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껴줘서 똥똥 똥똥똥똥. 어?
내가 노트북을 공개하면
디스크 관리. 오. 여기서 새 단순 분류. 다음 최대. 다음 디스크, 이거는 A, B, C, D, E 드라이브로 할게.
내가 고를 수 있어?
어, A 드라이브로 해줘.
J. 자, 여러분 어떠셨어요?
J?
생각보다 아니 D.
J 해. D 있어.
후진 드라이브는 안 되나?
됐다.
그래서 다시 보여주세요.
자, 여기 클릭하면 어, 사백칠십육 기. 사백칠십육 기가바이트.
이 통과해서 이렇게 됐어요.
대박. 대박. <laughs> 내 엄지손가락 대박.